아메리칸 인디안들의 전해오는 한 가지 folktale이라 그러죠. 동화가 있습니다. 한 어린 독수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가정에 문제가 생겨서 부모님은 그만 세상을 떠나고 이 아기 독수리가 둥지에서 아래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지나가던 한 사람이 이 아기 독수리를 발견하고 근처에 있는 농부에게 이 아기 독수리를 전달합니다. 이 농부는 이 아기 독수리를 자신이 키우고 있는 닭장에 넣고 다른 닭들과 함께 키우게 되었습니다. 이 아기 독수리는 늘 보는 게 닭이다 보니까 닭의 행동을 모방하면서 살게 되었는데, 주로 하는 일이 부리로 땅을 파서 벌레를 잡아먹는 모이를 쪼는 일을 날마다 반복하였습니다. 이 어린 독수리가 자라나면서 어느 날 하늘을 보게 되었는데요. 그 하늘에 멋지게 날고 있는 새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바로 독수리였습니다. 이 아기 독수리가 이제 좀 컸는데 옆에 있는 닭들에게 물어봅니다. 저 하늘에 나는 새는 도대체 이름이 뭐냐? 옆에 있는 닭들이 이야기합니다. 아, 저 새는 독수리야. 그런데 너 신경 쓰지 마. 어차피 우리는 날지도 못하고 독수리는 독수리고 우리는 우리일 뿐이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독수리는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자기 살던 곳에 가서 여전히 땅에 있는 모이를 쪼면서 살다가 시간이 되어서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이 아메리칸 인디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나의 정체성, 나라는 존재가 독수리인데 내가 닭들과 함께 살면서 내가 닭이라고 생각하니까 평생 닭으로 모이를 쪼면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정작 자기를 닮은 독수리를 바라보면서는 먼 산을 바라보듯이 바로 그 독수리가 나인 것을 알지 못했던 것이죠. 이 아메리칸 인디안의 독수리에 관한 동화 같은 이야기는 단순히 동화가 아니라 오늘날 여러분과 저의 이야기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과 이유를 가지고 있는데, 어쩌면 독수리로서의 존재로 만드셨는데 우리는 나도 모르게 이 땅에 그저 반복되는 닭과 같은 삶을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닭띠이신 분들, 제가 닭에 대해서 미워서 하는 이야기는 아니니까 너무 그렇게 듣지는 마시고요. 동화 이야기입니다. 성경에 독수리라는 이야기가 몇 차례 등장하는데 성경은 놀랍게도 여러분과 저가 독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독수리에 관한 본문의 말씀 여러분께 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요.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화면에 말씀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독수리에 관한 말씀 한번 같이 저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아멘.
자, 출애굽기는 바로 출애굽 사건을 다룬 책이죠. 거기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애굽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했으며 내가 너희를 어떻게 독수리 날개 업어서 이 가나안 땅까지 이동시키고 있는지 너희들이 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성경은 우리가 바로 독수리의 날개에 업혀온 독수리 같은 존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독수리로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삶, 목적, 그 위대한 하나님의 꿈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은 독수리 같은 삶을 살아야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출애굽을 한 다음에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독수리의 삶이 아니라 모이를 쫓는 닭과 같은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예배하는 신본주의, 하나님만 예배하는 그와 같은 나라로 그들을 세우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옆에 함께 살아가는 가나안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자꾸 그들과 동화되고 싶었습니다. 닭장에 있으면 독수리도 닭이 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정착하면서 그들에게 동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동화되기 시작하면서 그들이 섬기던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해와 달과 별을 예배하게 됩니다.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믿고 있는 눈에 보이는 해와 달과 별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신이다라고 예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왕이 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옆에 있는 국가들이 왕정 국가를 이루고 있으니까 우리에게도 왕을 주십시오. 우리도 왕을 세워주시면 우리도 다른 민족들처럼 더 부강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하면서 왕을 요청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요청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첫 번째 사울 왕을 주시고 다윗 왕을 세우시고 솔로몬 왕을 세우십니다. 근데 그들의 왕정 국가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 왕정 국가가 자기들끼리 분열하게 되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마치 남북한이 스스로 자기들끼리 갈등하면서 이렇게 남북이 갈라진 것처럼 그들도 그런 역사를 따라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이사야서는 이렇게 남북이, 북쪽에 있는 유다, 이스라엘과 남쪽에 있는 유다가 하나님을 따라 살지 못하고 주변 민족에 동화되어 가면서 왕정 국가를 만들고 우리 나름대로 통치하겠다고 했지만 그렇게 제대로 살아내지 못하는 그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안타깝게도 북이스라엘은 아수르라고 하는 그 당시에 강력했던 제국에게 멸망당하게 되고, 남쪽에 있는 유다는 바벨론이라고 하는 또 다른 강력한 제국에 의해서 무너지게 됩니다.
자, 그와 같은 배경 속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독수리가 닭처럼 살고 있는지, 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독수리의 날개 없듯이 인도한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독수리 같은 삶을 살고 있지 못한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람들은 메뚜기 같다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은 메뚜기 같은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메뚜기 같은 사람들을 흉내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꾸 귀한 사람들을 보며 야, 저들은 대단하다, 바벨론은 대단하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생각에 빠졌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멸하시겠다, 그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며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이스라엘이 될 것을 요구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독수리가 되는 것이 두려웠나 봅니다. 그저 닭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그와 같은 존재로 머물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귀가 번쩍 뜨일 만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이사야 사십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책 있으시면 이 말씀 저와 함께 한번 같이 봉독하면 좋겠습니다. 시작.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비교입니다. 어떻게 너희가 나를 비교하느냐? 어떻게 별들과 비교하느냐? 당시 고대 근동사회는요, 그 천문학이 굉장히 발달했었습니다. 과학이 굉장히 발달했던, 지금은 아랍 국가들이 그렇지 않지만 사실은 이 아랍 국가들은 문명이 빨리 형성된 상당히 뛰어난 천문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데 천문학을 보면서 별자리를 보면서 점을 치고 있는 그들을 바라보며 안타까워하셨고 이 별들을 운행하고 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떻게 너희들 나를 비교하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와 같은 삶을 살면서 이제 오늘 본문의 청자는 바벨론에 끌려갔던 포로들이었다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포로, 이제 나라를 잃어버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가서 이제 가중한 노동을 하고 이들이 고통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지쳐있고 소망이 없고 언제쯤이면 우리는 다시 우리의 주권을 회복할까? 언제쯤이면 고향 땅에 돌아갈까? 지쳐있고 피곤한 사람들이 오늘의 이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피곤하고 지쳐있고 내 힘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무너진 사람들이 있다면 바로 여러분 자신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지쳐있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서 저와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듣기를 원합니다. 시작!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아멘. 하나님께서 이름을 부르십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하나님이 친밀하게 이름을 부를 때에는 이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음성을 좀 더 깊게 듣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너는 하나님이 지금 숨어 있다고 생각하니? 지금 너의 삶에 일어나고 있는 이 안타까운 포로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니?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기도를 듣지 않는다고 생각하니? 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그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영성학자이며 가장 성경을 현대 시적으로 번역한 메시지라고 하는 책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번역을 해봤는데요, 이 표현을 이렇게 사용합니다. 왜 하나님 더 이상 나를 추적하지 않으십니까? 나를 추적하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이렇게 번역합니다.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나도 하나님 아무런 걱정이 되지 않으십니까? 사람들이 하나님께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나를 추적하지 않으십니까? 내가 지금 포로로 잡혀 있는데 추적하지 않으시고 지금 내게 일어나고 있는 이런 일들이 있는데 아무런 걱정도 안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지금 모르는 게 아니다. 내가 힘이 없어서 너를 따라가지 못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까지 내가 너를 지켜보고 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 이십팔 절 말씀 저와 함께 봉독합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이제 안 계신가 보다, 우리가 나라를 잃고 포로 생활하는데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안 들으시나 보다, 오히려 바벨론을 더 사랑하시나 보다, 그런 생각을 할 때에 오늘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피곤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른 번역을 보면 하나님은 왔다 갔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왔다 갔다 하면 피곤하죠. 하나님은 왔다 갔다 하는 분이 아니라 늘 그 자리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피곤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은 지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은 숨을 몰아서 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숨을 몰아쉽니다. 조금만 운동을 해도 몰아쉽니다. 제가 요즘 운동을 안 하다가 지난번 주일날 예배를 끝나고 가는, 서 있는데 어떤 성도님이 제가 처음에 설교할 때 올해 저한테 인사할 때 목사님 운동하세요 라고 인사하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어떤 성도님이 저에게 목사님 운동하세요 하는데 제가 이 주 동안 안 했더라고요. 이번 주에 가서 운동을 하는데 아이고 한 이 주 쉬었더니 또 헐떡거리더라고요. 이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근데 오늘 본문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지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곤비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숨을 절대로 헐떡이지 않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피곤하십니까? 지쳐 계십니까? 다크서클이 막 밑으로 점점 내려오고 있습니까? 몇 년 전에 저희 아이들이 좀 어렸을 때 제가 집에 돌아오면, 제가 이렇게 누워있으면 아이들이 저를 보면서 저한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빠는 팬더 같아. 팬더 뭡니까? 다크서클이 너무 내려와가지고 안경 쓰면 잘 안 보이는데 안경을 벗고 나니까 아빠는 팬더 같아. 저는 그 말이 처음에 뭔지 몰랐는데 다크서클이 많이 내려왔다는 뜻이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팬더 같으십니까? 다크서클 많이 내려오셨습니까? 지치셨습니까? 소망이 없습니까? 무기력합니까? 오늘 말씀은 내가, 나는 무기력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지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피곤하지 않으시고 곤비하지 않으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마지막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부분은 바로 독수리 신앙에 관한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자 하는 말씀의 핵심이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성경 이 말씀 삼십일 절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앙망이란 단어는 두 가지 이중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 혹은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 앙망하는 자, 기다리고 소망하는 사람은 새 힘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요? 독수리가 날개치는 정도로, 그 정도의 새 힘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독수리 좋아하십니까? 미국의 그 새가 독수리죠. 아까 제가 독수리 그 동화 한 말, 한, 한 도막 말씀을 드렸는데요. 미국에는 독수리가 참 많습니다. 독수리가 나는 것을 보신 적 있습니까? 여러분, 티비를 통해서도 우리 독수리를 많이 보죠. 독수리와 다른 새들이 나는 방법이 다르다고 합니다. 보통 새들은 이 날개로 납니다. 플라잉. 이걸 플라잉 한다 그래요. 날아가는 거죠. 근데 독수리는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날개짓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독수리는 날개를 세우고 나는데 날개짓으로 나는 게 아니라 플라잉이 아니라 영어 단어로는 soaring, 다른 단어를 씁니다. 이 단어의 차이는 여러분, 내가 이렇게 날개짓을 하면서 비행하는 것이 있고 글라이딩 한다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옛날에 우리가 어린 시절에 초등학교 때 비행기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날렸어요. 바람을 타고 날 수 있도록 글라이딩. 이 독수리가 나는 방법은 이렇게 날아가는 플라잉이 아니라 날개를 펴고 다니는 글라이딩 혹은 soaring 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비행이 아니라 비상하는 방법을 이 독수리는 택하고 있습니다. 다른 작은 새들은 몸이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독수리는요, 몸집이 큽니다. 내가 날개짓을 계속하면서 날면 독수리는 자기 스스로 지탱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중력의 법칙으로 몸이 떨어지는데 날아갈 수가 없어요.
이 독수리가 나는 방법은 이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땅에 지면은 이렇게 지면은 산도 있고 낮은 곳도 있어서 이 온도가 불규칙합니다. 그런데 이 태양에 의해서 이 데펴진 땅에서 지열이 올라가게 되죠. 이 지열은 일종의 온난기류를 형성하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피부로 못 느낄 수 있죠. 하지만 이 독수리는 이 땅에서 생기는 지열을 통한 그 온난기류를 정말 생물학적으로 안답니다. 그래서 이 올라가는 상승하는 이 기류를 따라서 날개를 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나는 것이 아니라 날개를 펴고 그 기류를 따라서 날아가는 것이 바로, 바로 이 독수리가 날아가는 soaring하는 방법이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노래 가운데, 찬송 가운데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그 가사 있지 않습니까? 이 가사가 다 영어로 된 건데요. 그 가사들을 보면 플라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soar, soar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더 높이 올라가는 soaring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 가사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참새가 아니라 비둘기도 아니고 갈매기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리스도인들을 독수리에 비유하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날아가야 되는가? 내 힘으로 열심히 나는 것이 아니라 날개를 펴고 성령의 바람 위에 올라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바람 위에 올라탈 때 여러분, 내가 날아봤자 얼마나 날아갑니까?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할 때 그런 것 같아요. 수련회를 가거나 기도원에서 특별히 아니면 어떤 집회에서 은혜를 받으면 막 가슴이 뜨거워지죠. 그러면 어떡합니까? 막 날개짓을 합니다. 막 열심히 해요. 근데 금방 지쳐요. 신앙생활 하다가 막 하다가 또 지쳐요. 아유, 방학 좀 해야겠다. 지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날개짓을 하니까요. 신앙생활이 지치는 것은 내 날개짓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독수리의 날개짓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늘을 향하여 날개를 펴는 것, 바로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에 올라타는 것, 바로 이것이 독수리를 지치게 하지 않게 하는 신앙생활의 원리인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며 독수리를 많이 봤어요. 이번 주에 독수리 내셔널 지오그래픽 영상도 보고 독수리를 계속 봤어요. 나도 저렇게 날고 싶다. 너무 우아한 거예요. 내 힘으로 날지 않고 하나님의 바람을 타는 그 모습이 너무나 저에게 이번 한 주 동안 크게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이 말씀을 읽다가 생각나는 구절이 하나 있었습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저와 함께 화면을 보면서 봉독하기를 원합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날개를 펴봤자 날아봤자 얼마나 날르겠습니까? 내 지식으로 날면 얼마큼 가겠습니까? 내 경험으로 날면 얼마큼 가겠습니까? 내 모든 힘을 다해봤자 결국 나는 지칠 것이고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의 바람에 이끌린 신앙은 절대로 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하늘 끝 땅 끝까지 하나님께서 그 바람을 일으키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독수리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모이를 쪼는 닭이 아닙니다. 독수리를 자세히 보면 독수리는 이 높은 곳에 자기의 그 둥지를 만들고 사는 걸 보게 됩니다. 독수리가 가만히 있죠. 평소에 가만히 있습니다. 하지만 바람이 불기 시작할 때 독수리는 그곳을 뛰어내립니다. 낭떠러지에 뛰어내립니다. 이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보통 우리가 리핑, 도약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보통 우리 사람들은 내 머리가 커지는 성인이 되면서부터는 단계, 단계, 단계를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물론 단계라는 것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단계로 가기 전에 먼저 이 낭떠러지에서 떨어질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단계 단계별로 이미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떠나라는 것입니다. 낭떠러지에 떨어져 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떨어질 때에 그 바람에 올라타는 것, 바로 이것이 신앙생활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신앙에 나오지 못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신앙에 나오지 못하는 것은 바로 내가 지금 낭떠러지에서 내가 하려니까 하나님의 그 요청을 따라서 뛰어내리지 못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독수리는 우리에게 나는 법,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뿐만 아닙니다. 독수리에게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더라고요. 독수리의 눈입니다. Eagle's eye. 독수리의 눈. 독수리의 눈이 특별하답니다. 우리의 눈은 이 동물의 세계에 비하면 시력이 좋지 않습니다. 동물이 보통 이 독수리가 사람보다 네 배에서 여덟 배가량 이 시력이 좋답니다. 그래서 공중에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토끼 한 마리가 지나다니면 정확하게 보인답니다. 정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 독수리는 삼 킬로미터 위 전방에서도 그것을 가서 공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독수리의 눈이 강하답니다. 시력만 좋은 것이 아니라 강하대요. 눈이 더 크, 아주 큰 건 아니지만 그 눈으로 보통 풍랑일 때는 새들은 날질 않습니다. 날개짓으로 날 수 없거든요. 그, 그렇게 바람이 부는데 이렇게 어떻게 납니까? 근데 독수리는 풍랑일 때 그곳을 날개를 펴고 다닐 뿐만 아니라 풍랑이 불 때는요, 눈을 뜰 수가 없죠. 독수리는 근데 눈을 뜬다는 것입니다.
독수리는 풍랑이 불어도 그 눈이 그 강한 바람에 버틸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풍랑에서도 먼 곳을 바라보며 먹이를 주시할 수 있는 독수리의 눈, 바로 이것이 독수리의 모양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독수리는 다른 동물들과 다릅니다. 다른 새들과 다릅니다. 독수리는 높이 올라가면 비행기만큼 올라갈 수 있답니다. 정말 좋은 기류를 타고 올라가면 하늘 끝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것이 독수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자꾸 옆에 동화가 됩니다. 이 닭들을 보면 나도 그냥 모이나 쪼면서 살아야겠다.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나가면 사람들에게 동화되고 그냥 저렇게 살다가 그냥 하늘은 가끔 바라보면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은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은 그냥 사람들과 함께 이 땅에서 무리지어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하늘 높은 곳에 고치를 향하여 나아가는 것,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요구하는 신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냥 평범한 삶을 원할 때가 있죠. 그냥, 그냥 적당히 살았으면 좋겠다. 제가 이번에 그 고등부 수련회가 있었는데요. 저희 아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는데 이제 수련회를 가는데 이제 제가 기도해 주러 갔는데 제가 평소에 못 느낀 것 한 가지를 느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이제 아침에 아이들이 다 모여 있는데 아이들이 다 잠바를 입고 있는데 모든 아이들이 검정색 옷을 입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아이들의 옷은 롱패딩, 긴 옷을 입고 있더라고요. 그 가운데 저희 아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저희 아들은 파란색 야광빛이 나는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 세일을 하길래 사준 옷이거든요. 다 검정을 입고 있는데 우리 아들만 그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이상하게 그날 그게 제 눈에 보였습니다. 이제 수련회를 갔다가 왔어요. 제가 이제 아들에게 물어봤어요. 야, 고등부애들은 다 검정색 롱패딩만 입는 것 같은데 너는 좀 어떻대? 아빠, 민망해 죽는 줄 알았어. 제가 무딘 건지 아들이 무딘 건지. 여러분, 한국 사회에 와서 흥미로운 것 한 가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번 트렌드가 생겨나면 비슷한 행동 양태를 보인다는 것입니다. 검정색이면 다 검정을 입고, 긴 옷이면 다 긴 옷을 입고, 뭔가 다른 옷을 입는 것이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특별히 청소년기는 모방을 하는 나이대 그 심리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 옆에 있는 사람들과 이걸 peer pressure라고 합니다. 또래 집단의 압박, 또래 집단의 압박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계속해서 또래 압박을 받은 거예요. 가나안에 갔더니 가나안 사람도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압박을 받는 거예요. 직장에 갔는데 사람들, 신앙생활하지 않는 사람들은 편하게 세상에 즐길 거 다 즐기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나도 거기에 압박을 받는 것입니다. 독수리 신앙은 이런 압박 속에서, 이 무리들 속에서 거기에 머무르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시는 바람을 따라 더 비상하는 신앙입니다. 검정색 옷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야광을 입을 수 있는 것이 믿음 아닙니까? 여러분, 검정색 옷 이제 그만 입으시길 바랍니다. 검정색이 옳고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나치게 주변을 의식하고 지나치게 무리를 따라가며 흉내내며 이 시대에 마치 그것이 정답인 것처럼, 여러분, 뭐가 정답입니까? 정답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과학자가 정답을 냅니까? 철학자가 정답을 냅니까? 누가 정답을 세상에서 낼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와 같은 날개짓을 하는 신앙이 아니라 날개를 펴고 하나님 주시는 바람을 따라 비상하는, 소링하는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나아가 다른 사람 흉내내고 따라가느라고 시간 낭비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 붙잡고 하늘 향하여 비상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동광의 가족들 되시기를, 또한 여러분의 자녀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